급기야 주한미군 헌병사령관이자 경찰 최고 고문관인 존 베어드 대령과 동거해서 아이까지 낳는 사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잠적해서 행방이 묘연하던 이강국은 1946년 9월 18일 밤 9시 평양방송에 버젓이 출연을 하면서 월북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김수임의 집에 숨어있던 이강국을 김수임이 베어드 대령의 승용차로 당시에는 남한 땅이었던 개성까지 데려다준 덕분에 월북에 성공한 것입니다. 김수임은 이강국을 의사로 가장시킨 뒤에 어머니가 위독해서 의사를 모시고 간다면서 호송해주고 돌아왔습니다. 이강국은 이후에 김수임을 이용해서 대남 공작을 벌입니다. 미 군정의 심장부에 자신의 애인이 있다는 것은 이강국에게 어마어마한 무기이자 뒷배였을 것입니다. 이강국은 김수임에게 결국 한반도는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설 것이고 자신은 김수임과 결혼할 날만 기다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수임은 자기 집을 남로당 간부들의 아지트로 사용하도록 해줬습니다. 이강국의 연락원 신태일을 자기 집에 숨겨주면서 이강국의 편지를 받고 커피와 미제 담배 등을 이강국에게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12월에는 이강국이 남로당 활동자금으로 보낸 일본 은행권 수억 원을 개성에서 서울까지 집차로 운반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